리차드 밀도 롤렉스보다 위인가요? 관점의 차이예요. 저도 롤렉스 굉장히 이제 뭐 기술력이나 헤리티지나 그런 것들 다 되게 존중합니다. 그리고 인지도나 단일 브랜드로서 그 정도까지 브랜드를 키운 것도 저는 엄청난 힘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리차드 밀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카테고리인 것 같아요. 희소성과 리차드 밀도 기술력이 되게 좋죠. 신소재 같은 걸 개발했으니까. 전 예술품 같은 느낌이라 생각해요, 리차드 밀. 어떤 카테고리에서 이제 가격이 높아지는 데 있어서는 기술력과 브랜딩과 마케팅과 헤리티지와 이런 걸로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거를 확 뛰어넘어 버리는 게 저는 예술성이라 생각해요. 이거 자체가 어떤 아트 피스 같은 성격을 띠기 시작하면은 진짜 천정부지로 뛰는 거죠. 미술품 같은 거 사듯이 사람들이. 저는 리차드 밀이 거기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해요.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iconic하고, 김도우 편집장님이랑 얘기하면서 엄청 와닿았던 게 리차드 밀 CEO한테 왜 그렇게 비싸게 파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리차드 밀 CEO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리차드 밀 시계랑 비슷한 거 하나만 어디서 가져와 보라고. 아예 없잖아요. 아, 뭐 어딘가 있겠죠. 어느 동네에 있겠죠. 근데 이 정도의 인지도와 셀럽들의 간택을 받고 모두가 인정하는 그런 시계 브랜드가, 그래서 리차드 밀은 좀 독보적인 iconic한 존재라고 생각해요, 저는.